천년간의 회계 역사를 차근차근 배우는 역건회계, 역사에서 건진 회계 시작하겠습니다. 남영호입니다. 제육 편 대공황과 공시제도, 그 중에서 제칠 화 유동성 함정에서 빠져나오려는 몸부림, 예, 육 다시 칠 화 시작하겠습니다. 몸부림이 뭔가요? 바로 뉴딜이죠. 에프디알, 루즈벨트 대통령이 선거 공약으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I pledge you, 난 맹세한다. I pledge myself, 나한테도 맹세한다. To a new deal for the American people. 미국 국민을 위하여 뉴딜을 한 것을 나는 맹세한다. 근데 그 당시에 뉴딜, 뉴딜 하고 선거 공약으로 내세웠지만 그때는 상징적인 구호였고요. 집권 이후에 정책 패키지로 나온 겁니다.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루즈벨트 대통령이 뉴딜이라고 이렇게 배지를 만들어서 달고 다녔답니다. 뉴딜에는 두 가지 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까지 우리가 많이 배운 금융통화 정책이 있고요. 또 하나는 재정정책이 있습니다. 재정정책이라는 게 뭐예요? 돈 쓰는 거죠. 이걸 보통 뉴딜이라고 많이 합니다. 협의의 뉴딜. 그래서 금융통화 정책은 지금 많이 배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그리고 재정정책은 이제 배울 겁니다. 금융통화 정책적 뉴딜은요, 은행에 있어서는 에프디아이씨 설립한 겁니다. 연방예금보험공사. 그래갖고 최대 이십오만 불까지 보호를 해줍니다. 예금자 보호를요. 증권계에서는 에스이씨 설립한 거고요. 이건 다 했죠. 그리고 이제 통화 쪽에서는 뭐냐? Fed 개혁입니다. 연방준비제도 개혁하는 겁니다. 어떻게 개혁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삼십사 년도에 연방준비법을 개정해서 최근에 언론에 많이 나오는 연준, 연준이 탄생하는 겁니다. 체제가 완전히 바뀌는 겁니다. 어떻게 바뀌느냐? 연준 이사회 중심으로 움직입니다. 즉 중앙집중을 합니다. 그리고 연준 이사회 의장은 사실상 중앙은행장이 되는 거고요. 연준 이사회 이사들의 임기는 십사 년, 굉장히 길죠. 그리고 정치적 독립을 보장합니다. 그리고 하나 만드는 게 뭐냐? 에프오엠씨입니다. 에프오엠씨 위원장은 연준 이사장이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연준 이사장이 굉장히 막강한 거죠. 초기의 연준은 어떻게 생겼냐? 지난번에 했는데 한번 더 보면요. 열두 개 지역에서 연준은행이라는 걸 만들어냈습니다. 연방정부에서는 연방정부 이사회를 만들고 각 주는 연준은행을 만들었고 이 둘을 대등한 관계로 가졌습니다. 지금도요, 많은 분들이 미국의 중앙은행은 민간은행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laughs> 사람이 있는데요. 천구백십삼 년 만들 때는 조금 그런 성격이 있었어요. 민간이 많은 걸 좌지우지했습니다. 왜? 연준은행은 누가 만들냐? 국립은행이란 국가가 허가한 은행들이 돈을 내서 만든 겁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가 합니다. 연준은행은 여러 군데 흩어져 있습니다.
열두 개 연준은행이 있는데요. 보스턴, 뉴욕 이런 데 쭉 흩어져 있습니다. 즉 미국을 갖다가 열두 개 지역으로 나눠 갖고 거기에 은행 하나씩 만든 겁니다. 열두 개 연준은행은 각각의 총재와 이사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문지상에 보면 총재들이 많아요. 여기 보시면 열두 개 지역, 이 색깔별로 돼 있죠. 이제 천구백삼십사 년에 법 개정하면서 어떻게 바뀌느냐. 첫째, 상하 관계를 만들어 버립니다. 연준은행은 연방준비 이사회에 속하는 걸로 해버립니다. 이제 중앙은행이 진짜 있는 거죠. 그리고 에프오엠씨를 어떻게 만들어내느냐, 이렇게 만듭니다. 연준 이사회 일곱 명을 그대로 가져오고요. 또 연준은행에서 다섯 명을 받아옵니다. 그래갖고 FOMC 열두 명이 굉장히 중요한 의사결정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요새 에프오엠씨가 밤에 열리니까 그 결과를 보려고 새벽 잠 못 자는 사람들이 많죠. 이 FOMC, Federal Open Market Committee. 우리말로 뭐라 그래요? 공개시장위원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에프오엠씨는 열두 명인데요. 이 연준 이사회 일곱 명과 뉴욕 연준은행 총재는 당연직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열한 명 중에서 네 명이 돌아가면서 일 년씩 맡습니다. 즉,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이제 빠진 일곱 명의 연준은행 총재는 회의에는 참석하는데 투표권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에프오엠씨라는 막강한 기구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연방준비제도를 다시 정리하면요. 연방준비이사회라는 게 있고, 이제 아까 말한 연방공개시장위원회가 있고요. 연방준비은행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요. 이게 상하관계입니다. 이렇게. 연방준비이사회의 명칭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Federal Reserve Board에서 Board of Governors of the Federal Reserve System 그랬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약자로 쓰죠. Board of Governors of the Fed. 더 강화시킨 거죠. 명칭으로 강화시킨 겁니다. 이게 이제 연준 문장입니다. Board of Governors. 지금 이거는 FOMC 회의하는 장면입니다. 이 가운데 굉장히 유명하신 제롬 파월 의장이 앉아 계시네요. 연방공개시장위원회에서 하는 일이 뭐냐? 공개시장 조작이라는 걸 합니다. 그럼 공개시장 조작이 뭐냐 하면요. 에프오엠씨가 금리를 결정을 하면요. 금리를 얼마로 하겠다라고 결정을 하면은 공개시장 조작을 통해서 이자율을 조정합니다. 즉 공개시장 조작이라는 그 뜻이 뭐냐면요. 연방준비제도가 국채를 매입하거나 매도하면서 시중에 있는 유동성을 조절하는 걸 갖다 공개시장 조작이라 그럽니다. 왜 그러면 이렇게 조작이란 말이 붙었느냐? 진짜 그 시장에 가서 국채를 사기도 하고 국채를 팔기도 하기 때문에 operation 한다, 조작한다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뉴딜 이전에는 고금리 정책을 썼죠. 금본위 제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유동성이 없어갖고 은행들이 다 파산했죠. 그런데 천구백삼십사 년 이 법이 생기면서 공개시장 조작을 통해 갖고 어떻게 했느냐? 금리를 확 떨어뜨려 봅니다. 어떻게 떨어뜨려요? 통화량을 증대시키면 금리가 떨어집니다. 돈이 많으면 금리는 떨어집니다. 그래서 일 퍼센트 수준 하면서 은행 대출 촉진하고 경기 회복을 지원합니다. 이자율 표인데요. 여기 보시면 천구백삼십사 년에 Fed 개편을 하고 나서부터 어떻게 돼요?
초저금리로 가죠. 일 퍼센트 쭉 갑니다. 이렇게 금리를 떨어뜨려서 초저금리 정책을 써도 수요가 살아나지 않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경기가 활성화되지 않는 거예요. 통화정책을 써봤자 효과가 없는 겁니다. 금리라는 게 통화정책 아니에요? 다시 말하면 이자율이 낮아져도 기업들이 움직이질 않는 거예요. 투자하지 않는 거예요. 왜 그런가에 대해서 많은 논란이 있었습니다. 고전학파들, 그때까지 주류였던 경제학자들은 공급은 스스로 수요를 창출한다. 그러니까 통화량을 늘리면은 경기가 좋아진다 이렇게 떠들었어요. 근데 이건 아니다라고 나온 사람이 하나 있었어요. 누구냐? 케인즈였습니다. 공급이 아니라 수요가 경제의 활동 수준을 결정하는데 대공황, 실업, 과잉 생산이 장기화됐기 때문에 현재는 유효 수요가 부족해서 경기가 활성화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케인즈의 주장은 간단해요. 유효 수요를 갖다 정부가 만들어내라. 왜? 지금 현재 유동성 함정에 빠져 있다. 그래서 통화정책만으로는 안 되기 때문에 정부가 재정 지출을 늘려야 된다. 즉 재정정책을 써라 이런 겁니다. 대규모 건설, 공공지원, 일자리 창출 이런 걸 해라. 유동성 함정에 빠져 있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예, 이게 무슨 얘기냐. 금리가 아주 낮은데도 불구하고 가계나 기업이 소비를 안 하고 투자를 안 하는 겁니다. 가계는 저축만 하고요. 기업은 어떻게 돼요? 관망만 하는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통화량은 증가했지만 경기 부양이 안 되는 겁니다. 케인즈가 누군가? 영국 경제학자인데 일 차 세계대전 때 베르사유 조약을 굉장히 반대했습니다. 과도한 전쟁 배상을 물게 되면은 이제 또 전쟁이 일어날 것이다. 그래서 뭐라 유명한 말을 남겼죠. 이제 남은 거는 전쟁뿐. 그리고 천구백삼십육 년에 그 유명한 책을 발표합니다. 고용화폐 이자에 관한 일반 이론책. 이게 바로 뉴딜 정책의 이론적 기초가 됩니다. 천구백사십사 년에 이 차 대전이 거의 끝날 때쯤 브레튼 우즈 체제를 만드는데요. 이때 많은 기여를 합니다. 브레튼 우즈 체제는 다음 화에서 소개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신문입니다. 고용화폐 이자에 관한 일반 이론과 굉장히 유명한 책이죠. 지금까지 얘기한 거예요. 유효수요가 부족하면 실업이 계속되고 민간만 해서는 안 되고 정부가 개입해야 된다. 즉 아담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을 완전히 뒤집어 온 겁니다. 뉴딜 정책이 뭐냐? 뉴딜 정책은 일 차 뉴딜, 이 차 뉴딜이 있는데 왜 일, 이 차가 나눠지느냐? 일 차에서 열심히 했는데 대부분 위헌 판결이 납니다. 그래서 일 차 뉴딜 관련 법률들이 위헌으로 판결되면서 할 수 없이 이 차 뉴딜이 들어가는데 그때는 좀 다른 걸 합니다. 즉 근본적인 사회노동 개혁을 하고 복지제도를 확립합니다. 일 차 뉴딜의 핵심 사업이요. 뭐 엔알에이, 또 에이에이에이, 티브이에이, 티브이에이라고 이 테네시강 유역개발공사 이런 거 이게 다 위헌이 됩니다. 왜 위헌이 되느냐? 엔알에이 위헌은요. 연방정부가 지방정부까지 건드리지 마라. 즉 대통령은 삼권 분립에 의해서 더 이상 할 수 있는 건 여기 이상은 해서는 안 된다. 산업규칙은 입법부에서 정해야 되는 거다. 그리고 에이에이에이는 뭐냐면 연방정부 세금으로 주한테 돈 주는 건 안 된다. 이렇게 한 겁니다. 에프디알도 정책선언을 합니다. 그래서 일 차 뉴딜은 긴급구제, 산업, 농업 안정이었는데 대법원이 위헌 판결을 하는 바람에 결국은 이 차 뉴딜로 들어갑니다. 이 차 뉴딜은 조금 제도적인 겁니다. 첫 번째, Social Security Act. 이게 지금도 아주 유명한 제도죠. 또 두 번째는 유명한 와그너법. 이 와그너법이 뭐냐면 노동조합 결성하는 그런 법입니다. 그리고 이제 WAP 이런 것이 있었습니다. 에프디알의 뉴딜 했습니다. 우리 요 다음 화에도 조금 더 뉴딜을 소개할 텐데요. 그래서 성공했는가가 다음번의 주제입니다. 육 다시 팔 화 뉴딜 정책은 과연 성공했는가?